분권 전동기 기동시 계자 저항기의 저항값은, 그런데 우리가 이 기동전류는 줄여야 된다 그럽니다. 기동전류는 작아야 된다. 근데 이 말하고 헷갈리는 게 계자 전류는 그러면 어떻게 했냐? 계자 전류. 이거는 커야 됩니다. 두 개가 상충되죠. 하나 작은데 어떻게 크지? 이럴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 전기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저항이 여기도 있고, 그죠? 여기도 있잖아요. 요거 이제 계자 전류인데 계자 저항이 있겠죠. 여기는 이제 기동 저항이 있겠죠. 기동 저항. 쉽게 얘기하면 이제 전류를 여기서 줄여줘야 된다는 얘기죠. 왜? 전기자가 타버릴 수 있으니까 기동 저항을 작게 하고 이쪽은 저항을 줄여갖고 최대한 크게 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동 전류는 작게, 그러니까 이 저항은 올려야 되는 거죠. 이 저항은 내려야 되는 거고, 전류는 어떻게 해요? 이쪽이 커지는 거고 전류는 이쪽이 작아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계자 저항을 최대한 낮춰야 되니까 0으로 해둔다. 이래야 전류가 많이 흐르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